2주 전에 관계를 하였고 지금 작은 수포들이 마냥 올라왔습니다. 그 수포 올라온 위치가 따갑고 제가 인터넷 여러 번을 확인해봤더니 헤르페스 2형으로 판단이 됩니다. 저는 2주 전에 한 상대방이 정말 고약할 정도로 냄새 많이 났었습니다. 질 쪽에서 여성분의 저는 성병이 상대방에게 옮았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제가 진료 확인서나 그런 걸 상대방이 저한테 옮았다는 확인이나 증명이 가능할?
그렇죠. 그러니까 이 친구는 냄새도 많이 나고 좀 뭔가 위생적으로 좀 안 좋아서 그래가지고 헤르페스를 옮겼다는데 헤르페스가 냄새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관계가 없어.
아이고,
그거는 뭐 다른 질염이라든가 다른 뭐 질증이라든가 다른 것 때문에 뭐 안 씻어서 냄새 날 수도 있는 거고, 헤르페스 증상 중에 냄새가 나는 게 없기 때문에 헤르페스 같은 경우는 본인이 증상이 있고 특히 수포 생기고 할 때 그때는 감기 가지면 거의 막 직방으로 옮기거든.
거의 다 옮기죠. 성병 검사를 해서 저희가 이렇게 분비물을 채취를 해요. 근데 그 사람이 그 헤르페스를 갖고 있어도 지금 당장 그 바이러스가 수포 같은 증상이 나오지 않으면 저희 그냥 일반적인 성병 검사 PCR 했을 때 안 나옵니다.
안 나오죠.
그러니까 이제 꼭 그럼 이제 상대방은 나는 안 나왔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라서요. 실제로 내 몸에는 들어와 있어도 생식기 쪽에서 이제 헤르페스 바이러스의 활성도가 떨어져 있으면 검출이 안 되기 때문에 판단할 수 없습니다.